네, 안녕하세요. 귀농둘째입니다. 상주이장님 농장이고요. 오늘은 하우스 자동 개폐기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하우스 자동 개폐기 보시는 거고요. 이렇게 옆에 있는 하우스 옆에 측면에 자동 개폐기가 온도에 따라 가지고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데, 요거 자동 개폐기가 limit 고장 났어요. limit라는 거는 올라가고 내려가는 한계치 설정해 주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사가 양쪽에 있었고요. 여기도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 파이프를 지지해 주는 거고, 현재 보는 요거는 8만원에 오늘 사왔어요. 8만원. 빨간 거, 그 다음에 노란 거, 요게 이제 내려가고 올라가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이프에 수평으로 고정되어 있는 곳까지 맞춰 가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개폐 장치입니다. 자, 교체는 여기 오래돼 가지고 안 열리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제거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은 요거는 10 정도 될 거, 10, 12? 12 정도 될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